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를 위해 꼭 체크해야 할 시황과 주도주 핵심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주식으로 성공하려면 시황과 주도주 흐름을 매일 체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야 시장 흐름과 종목 보는 눈이 떠지고 자연스럽게 계좌에 수익이 쌓이게 됩니다. 한결같이 긍정적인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유튜브 주식 최고의 강의입니다. 여태껏 유료 강의도 몇 차례 들었지만 다 결국은 안 좋게 끝났고 허접한 기법만 계속 회원들에게 주입하고 있었습니다. 하승훈 대박 주식 투자보다 더 좋은 유튜브 강의는 결탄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0.64% 상승했는데요. 외국인이 코스피 현물 시장에서 관망했지만 코스피 200 선물에서 5,260억을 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고, 잠깐 관망했던 연기금 쭉 매수하다가 3일 관망했었죠. 그러다가 다시 연기금이 900억 매수하면서 시장 상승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코스피가 그나마 이제 여기 자리가 61선에서 저항을 받다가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61선에서 저항을 받다가 윗꼬리 달았죠. 저항을 받다가 갭으로 돌파하고 올라갔는데 21선과 그 자리가 겹쳐있는 자리에서 일단 외국인 선물 매수, 연기금 현물 매수 들어오면서 상승을 했고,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여기 올라가서 만약에 쌍봉 만든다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금요일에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인데 삼성전자가 키죠, 키. 삼성전자가 2019년 연고점을 여기서 돌파하면서 한 차례 상승이 나왔었고요. 지금 지난 금요일과 오늘 그 양봉, 갭상승 양봉의 하단에서 이렇게 이틀 연속 또 반등이 나오는 모습. 그래서 오늘 플러스 1% 마감했는데 실적 발표하면서 고점을 갱신하면 가장 이상적이겠죠. 근데 이 48,000원 부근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삼성전자도 단기적으로 이 돌파가 실패가 되면서 다시 흐지부지 지지부진 왔다리 갔다리 박스권 장이 될 수가 있고, 그러면 지수, 코스피 지수도 별로 재미가 없겠죠. 오늘 삼성전자가 일본 2위 통신사의 2조 3,500억 원 규모의 5G 통신 장비 공급 소식이 나오면서 외국인 매수도 세게 들어왔고 1.34% 상승을 했고요. IT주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삼성전기, LG디스플레이 실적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고요. 이제 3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실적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죠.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진 상태에서 반등은 약했었고 최근에 또 흘러내리다가 내년 흑자 전환 기대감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후발주 약한 종목이 많이 빠져서 그냥 IT가 전반적으로 강하니까 덩달아 올라가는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 1.8% 급락이 나왔었는데 그나마 이제 중요한 자리에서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저점 대비 1% 가까운 반등이 나왔습니다. 장중 외국인 기관이 600억 가까운 매도를 했었고 종가 기준 530억씩 1000억 이상 외국인 기관이 매도를 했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여기서 이제 7월 달에 지지 받았었는데 깨고 갭으로 깨고 급락을 했었고, 거기가 저항이 됐다가 저항을 받으려다 돌파했고 지지가 나왔고, 거기에서 지금 오늘 아래꼬리 저점 대비 1% 가까운 반등이 나오면서 끝났고 3일 연속 지금 아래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6일 연속 음봉, 중간에 소폭 상승 하루 껴있는데 사실상 6일 하락이나 마찬가지고, 그나마 지지 영역에서 3일 연속 아래꼬리를 달면서 하락에 대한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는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커지는 모습이 됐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외국인 기관이 장중 600억 이상 매도하다가 합쳐서 1200억 정도 매도하다가 막판에 그래도 매도 금액을 좀 줄였어요. 외국인 기관 모두 장 후반에 매도 금액이 조금 줄었고, 그러면서 아랫꼬리가 1% 가까이 달았다. 6일 연속 음봉 하락이 나왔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제 걱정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올라와서 반등을 했다가 꺾이면, 그러면 3중고점 패턴이 되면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반등했다가 꺾이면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조심을 해야 되고요. 지금 당장은 오히려 6일 연속 음봉의 하락이 쭉 이어져서 종목별로 이제 좀 반등 시도가 나오는, 일단 단기 상승 시도가 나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종목별로 차별화가 있죠. 오늘 HLB가 시초가 플러스 29.4% 출발해서 눌렸다가 결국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어제였죠. 주말에 HLB가 유튜브를 통해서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시험 3상 결과를 공식 발표했다. 유럽에서 공식 발표를 했고 그 결과가 성공적이었다 라고 밝히면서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HLB와 HLB 생명과학, HLB 파워가 같이 상한가를 갔고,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제약 바이오가 좀 그동안 많이 빠졌잖아요. 최근에는 헬릭스미스 이슈로 많이 빠졌죠. 7월 말 8월 초에는 신라젠 때문에 급락을 했었고, 그런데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HLB 임상 3상 성공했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다른 제약바이오가 상승하는 거 아닐까 하는 기대감이 많은 투자자들에게 있었을 겁니다. 그런 생각을 많이들 했을 텐데, 그래서 저도 지켜봤습니다. HLB 상한가에 꽂혀서 상한가 문 잠그면 다른 제약바이오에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 지켜보자. 지켜봤는데 매수세가 들어오기는커녕 헬릭스미스와 신라젠은 오히려 장초반 하락폭을 키우면서 결국 음봉 마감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오늘 상한가 간 HLB가 내일 또 상승이 이어지는지 양봉이 이어지는지, 물론 시초가는 상승 출발했겠죠. HLB 일찌감치 상한가에 들어가고 문 닫았기 때문에 시초가 상승 출발해서 양봉이 나오는지, 그러면서 다른 제약바이오에 매수세가 유입되는지 내일 아침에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헬릭스미스가 이제 문제죠. 글로벌 임상 3상 결과도 제대로 못 내놓고 거기다가 최대 주주 일가는 주식을 팔아먹고, 지금 나쁜 사람들입니다. 정말 자기네들도 자기 회사도 주가가 안 좋은 상황이 됐고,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헬릭스미스 그 관계자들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오늘 제약바이오도 약했는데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이 굉장히 약했죠. 마니커 FNG만 급등이 나왔고요. 지난 금요일 상한가 마감했었고 오늘도 19% 급등이 나왔는데 대부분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는 하락을 했습니다. 뭐 10% 이상 급락 나오는 종목도 있고요. 백광소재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최대 주주 매도가 있었는데 한 번 더 지난 24일 장 끝나고도 최대 주주 매도 공시가 나왔는데 27일 장 끝나고 또 특수관계자 매도가 또 나왔죠. 그러면서 오늘 급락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건들면 안 되겠죠. 24일 장 끝나고 발표를 했고, 그리고 빠지고 있었는데 27일 장 끝나고 또 매도했다고 발표했고, 오늘 시초가 하락 출발해서 그냥 쭉 밀리면서 하락 횡보로 끝났습니다. 전저점까지 내려갔는데 반등 못하고 끝나는 모습. 아무튼 나쁜 사람들입니다. 네. 지난 금요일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주들이 전반적으로 약했어요. 그때는 그 전날에 대비해서 확진 지역이 늘어났죠. 그래서 목요일날 기준으로 확진 지역이 7곳이었고 금요일 아침, 그러니까 목요일 밤 사이 9곳으로 늘어나면서 금요일날 확진 지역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었고, 주말 사이에 확진이 안 됐죠. 추가 확산이 안 됐습니다. 다행이죠.
충남에 의심신고가 들어왔는데 충청도까지 번지면 굉장히 지금 심각해지는 건데, 다행히도 거기서 음성 결과가 나왔고, 뭐 관련주를 보유하신 분들에게는 뭐 확산이 되는 게 좋겠지만 뭐 그냥 우리나라를 생각한다면 확산이 안 되는 게 좋을 거고요. 만약에 이제 오늘 많이 빠졌는데 이렇게 빠지는 상황에서 충청도 쪽으로 확산된다, 됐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그때 한번 단기 급등이 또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많이 빠졌고 밤사이에 또 추가 확산이 되지 않으면 내일 아침도 좀 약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오늘 많이 빠지고 내일도 또 빠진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더 안 빠지고 꿈틀꿈틀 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입질 매수 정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또 고점에서 추격 매수해서 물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내려왔잖아요. 8,000원에서 5,300원까지 단기간에 급락이 나왔는데 이 사이에서 누군가는 매수해서 물렸을 텐데 참 안타까운 일이고, 초보자분들은 이런 단기간에 100% 이상 올라간 테마주 추격 매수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최대 주주 매도 나온 거는 당연히 더 조심해야 되고, 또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사실 약간은 도박성이 있어요. 오늘 많이 빠진 상태에서 종가 매수했는데 밤사이에 뭐 확산됐다, 확진 나왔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떠서 출발하니까 약간 그런 도박적인 기분으로 하는 분도 계신데, 주식은 도박적으로 하면 안 되고 확률 높은 자리, 안전한 자리에서만 해야죠. 내가 안 사고 올라가는 거 아까워하면 안 되고요. 확률 높은 자리, 안전한 자리, 비교적 안전한 자리, 주식에 안전한 건 없지만 통계적으로 좀 검증된 자리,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접근하는 습관 들이셔야 되겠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주가 죽고 일부 개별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오늘 일단 조국 테마주 화천기계가 급등을 했고요. 주말 사이에 검찰 개혁 관련해서 무슨 뭐 촛불 집회를 했는데 100만이니 50만이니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다음 주말에 또 한다고 그러죠. 10월 5일인가요? 토요일인가요? 그때 또 한다고 하고, 그래서 검찰 개혁을 조국은 싫지만 검찰은 더 싫다 이런 얘기도 있고, 조국이 싫고 민주당도 싫지만 한국당은 더 싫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무튼 촛불 집회 사진을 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많긴 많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조국 테마주로 급등했던 화천기계 급락했다가 다시 61선에서 서서히 반등하고 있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왔고 상한가까지 찍었다가 플러스 24% 마감했는데, 아마 이번 주 토요일인가요? 이번 주말에도 또 집회가 있고, 지금 검찰 개혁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이후에 한 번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단타 기회가 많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계단식으로 상승하면서 저점을 한 번도 안 깼습니다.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라갔죠. 이거 제가 상한가 가는 종목의 특징 기법 중에 보면은 상한가 가는 종목의 특징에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 꼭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화천기계를 아침에 잡지 못했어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단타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한두 번은 안전하게 한두 번은 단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이런 종목은 올라간 상태에서는 쫓아가지 말고 올라갔다가 눌릴 때 볼 수가 있고, 이번 주말에 또 한번 촛불 집회 있으니까 그 전에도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철수 전 의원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는데요. 써니전자가 장중 10%, 다물멀티미디어가 장중 16% 상승이 있었습니다. 안철수 전 의원이 마라톤 저서, 자신의 마라톤 도적이를 담은 책을 출간하는데, 그러면서 출판 기념회를 통해서 신당 창당을 포함한 정치활동을 재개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안철수 전 의원 관련주가 오늘 움직였고, 유승민 의원 관련주인 대표 종목 대신정보통신이 장중에 18% 급등이 나왔다가 이제 빠졌는데, 유승민 전 의원이 주말 뉴스에 보면은 마음의 결심을 굳혔다, 마음을 먹었다라고 했죠. 그래서 신당 창당 쪽으로 지금 마음을 먹은 것으로 나오고 있고, 10월 초쯤에 발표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 차례 대신정보통신이 급등했다가 고점 대비 쭉 빠졌는데 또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죽으니까 대선주가 꿈틀꿈틀 되는 모습, 조국 테마주, 안철수 테마주, 유승민 테마주가 오늘 장중 급등이 있었고요. 반면에 홍정욱 전 의원 테마주는 시간 외에서 하한가 갔어요. 고려산업이 시간 외에서 하한가 갔는데 홍정욱 전 의원 딸이 마약 밀수를 하려다가 적발됐다라는 뉴스가 <laughs> 나왔습니다. 항상 자식들이 문제입니다. 네, 조국 장관도 자식 문제고 뭐 정치인들 다 자식들이 문제인데 참, 그래서 홍정욱 테마주 보유하신 분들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외에서 급락이 나왔고, 내일 장중에 급락했다가 급락에 대한 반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자연과 환경, DMG 관련주가 움직였는데, 자연과 환경이 지난번에 급등했다가 28% 갔다가 쭉 빠졌죠. 그리고 다시 11선에서 다시 또 오늘 마이너스 6%에서 플러스 13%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DMZ 국가적 경제, 국제적 경제특구를 조성하자 이런 제안을 했고, 뭐 10월 중순경에 북미 실무 협상이 시작될 예정인데 아직 확정되진 않았죠. 확정됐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또 대북주가 움직일 수 있는데 DMZ 관련주로 급등했다가 눌렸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암기계공업 철도주로 분류되어 있는 서암기계공업이 장중에 또 10.8% 급등이 있었고, 그래서 대북주 일부 종목들이 꿈틀대는 모습. 그러니까 돼지열병주가 죽으면 그동안 돼지열병주로 자금이 일제히 쏠렸었죠. 급등주 하는 자금, 단타 매매하는 자금, 테마주 매매하는 자금이 이쪽으로, 개별주, 급등주, 테마주 자금이 이쪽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일제히 쏠렸고, 거기가 죽으면 대북주, 대선주 이런 쪽이 움직임이 좀 나오는 거죠. 그리고 개별 종목 중에서는 오늘 보면은 팜스엘 바이오가 장중에 상한가를 찍고 15% 플러스로 끝났는데요. 거래대금 500억 나쁘지 않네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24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 481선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관계사 큐브바이오가 암 자가진단기를 수출 계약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한가를 찍고 윗꼬리를 길게 만드는 모습이 있었고요. 뭐 뉴스상으로 뉴스 이거 믿을 게 못 되는데 5년간 3조 원 규모의 수출이 이루어질 예정이다. 엄청 큰 거죠. 예, 1200억짜리 회사인데 5년간 3조 원 규모면. 근데 이거 믿을 게 못 되죠. 저렇게 이야기 해놓고 나중에 가면은 또 막상 진짜 본 계약이 제대로 안 되거나 뭐 그런 경우도 많은데, 아무튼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었고요. 일단 바닥권에서 장기 이평 돌파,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481선에서 부딪혔고요. 거래량이 2200% 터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급증, 전고점 돌파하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후에 조정 시 단타를 해볼 수 있는 뭐 흐름 정도는 되겠다. 근데 오늘 윗꼬리 길게 달린 거 보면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평소에 거래량이 워낙 적어서 오늘은 거래량이 터졌지만 거래량이 완전히 죽으면은 또 거래량이 어느 순간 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큰 금액으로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쎄노텍이 장중에 상한가를 갔었는데요. 오늘 쎄노텍이 장 초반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죠. 네, 그냥 오늘 시초가 5% 떠서 눌렀다가 시가 회복하면서 급등 조정, 12평에서 그대로 또 급등, 그리고 전고점 아침 고점 돌파하고 지지받고 또 급등, 또 12평에서 급등. 그래서 상한가 찍을 때까지 그냥 계단식으로 쉽게 상승이 나와서 여기서 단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줬고요. 그리고 나서는 저점이 깨지면서 차익 매물이 출회됐는데 481선과 전고점 이런 자리가 저항이죠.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여기가 캔들 몸통으로 고가인데 윗꼬리가 길면은 그 윗꼬리도 항상 저항 매물이 존재한다라고 봐야 되고, 결국 그 윗꼬리 481선에서 부딪히는 모습. 그래서 여러분들 5일선, 21선, 61선만 보지 말고 이렇게 481선도 봐야 된다. 481선이 있으니까 481선의 전고점이네. 여기서 추격 매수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굉장히 많습니다. 481선에서 부딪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종목 보면요. 이 종목도 거래가 터지면서 바닥에서 이제 시그널이 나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는 안 되지만, 아까 자연과환경도 윗꼬리 길게 달고 눌렸다가 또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런 모습들, 이 앞에서도 한번 급등했다가 시그널 나오면서 급등했다가 역배열에서 올라가서 한번 눌렸는데 또 한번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빠졌죠. 그런 움직임 나올 수 있죠. 급등했다가 윗꼬리 만들고 또 다시 한번 고점 테스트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좀 더 내용이 좋은 게 일본이 독점하고 있는 초소형 세라믹 비드를 개발했습니다. 개발했고 대기업에 납품하기 위해서 성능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해요. 그럼 대기업에 납품이 되면은, 납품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은 납품하기로 했다, 뭐 계약을 맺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 바로 20% 이상 급등이 나올 텐데, 지금 성능 테스트 중이라고 하니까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오늘 종목 중에 수소차 관련주가 일부 움직였어요. SDN이 7% 움직였고, 영화테크가 장중에 23% 올랐는데요. 뭐가 있었냐면은 뉴스가 GM코리아, GM과 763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나왔는데, 근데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죠. 근데 이거 항상 차트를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방송을. 그래서 화면을 너무 이렇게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보시기 편하라고 캔들을 크게 크게 표현을 한 거고, 항상 차트를 길게, 기간을 길게 해서 앞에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앞에를 체크해야 된다. 부지런하게 봐야 된다. 미리 체크해야 된다. 매도를 어떻게, 매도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매도는 고수한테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가 있어요? 주식 격언 중에 무그룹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게 진짜 너무 식상한 표현이지만 정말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어깨에서 팔아야 되는데 보세요. 이 앞에 이 앞에 보면은 윗꼬리가 달리고 빠지고 여기서 시가를 형성했는데 윗꼬리 달고 장대 음봉으로 끝났죠. 여기가 강력한 저항 자리가 될 수 있는 거죠. 거기 근처에서 부딪히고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급계약 체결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 이런 저항을 미리 체크해 놓은 사람은 여기서 최소한 추격 매수는 하지 않겠죠. 근데 저기 위에서 누군가는 위에서 거래가 왕창 됐으니까 누군가는 사서 물린 건데, 물렸으면은 오늘 고가권에 사서 물린 사람은 15%, 20% 가까이 물린 건데요. 항상 저런 저항 자리를 체크해 놓고 거기서 내가 만약 이 종목을 들고 있는데 저항이 15,200원이다. 예를 들면 15,200원에 딱 팔려고 하지 말고 내가 15,200원쯤에 팔아야지 마음을 먹었는데 15,100원에 가서 부딪혔어요. 거기 좀 못 가서 부딪혔고 부딪히고 또 못 가서 부딪히고 이렇게 여러 번 부딪히면 적당히 팔아야 돼요. 어깨에서 팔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15,200원에 나는 팔아야지 마음을 먹었어도 적당히 팔아야지, 안 그러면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도하려고 마음 먹은 가격을 고집하지 말고 저항 영역 근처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오면 누군가가 팔고 있는 거죠. 선수들이 팔고 있는 겁니다. 저항에서 선수들이 팔고 있으면 나도 같이 팔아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HLB와 HLB 관계사 사면서 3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갖고, 좀 잡주성 뉴프라이드 상한가 가고 4개 종목 상한가를 가고 20% 이상 상승 종목이 화천기계 하나. 그래서 오늘 급등주가 많이 탄생하지는 않았습니다. HLB는 시초가가 이미 급등 출발했으니까 제외를 하고 보면은 오늘 실질적으로 의미 있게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코스닥이 좀 안 좋았고 최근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코스닥이 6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초보자분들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나마 오늘 아래꼬리 달면서 좀 반등할 수 있으니 좀 힘내시고, 초보자는 수익보다는 계좌를 지키는 게 우선이다. 장이 안 좋을 때 초보자분들은 공부를 하면서 계좌를 지키면 반드시 다음에 뭐가 옵니까? 상승장이 반드시 옵니다. 긴 하락장 이후에 반드시 상승장이 오거든요. 공부하면서 계좌를 지키면 그 상승장에서 쉽게 수익 낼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참 5G 관련주 굉장히 안 좋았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경고를 해드렸던 게 KMW 여기서 돌파 쫓아가지 마라. 잘못되면 이거 돌파는 척 했다가 쌍봉 만들면은 단기 하락이 세게 나올 수 있다. 오늘 장중 10% 가까운 하락이 나왔었고, 또 다른 종목도 예를 들면 RFHIC 같은 경우도 여기서 강하게 빠지고 반등이 힘이 없다. 반등이 힘이 없다. 이럴 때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 강하게 빠지고 약하게 반등하면은 또 빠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지난주 총가 며칠 전에 해드렸었는데 오늘 5G 관련주들이 일제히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 있었고, 그나마 이제 뭐 오이솔루션 같은 종목 보면은 많이 빠진 상태에서 121선에서 아래꼬리 달면서 그나마 좀 돌리는 모습이 있었고, 에프알텍도 많이 빠졌다가 이 장대양봉 하단에서 강하게 돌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FR텍 같은 경우 보면은 이 장대양봉 중심을 지지 받으려다가 깨고 하단까지 눌렸다가 바로 회복하는 모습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종목 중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RFHIC도 10% 가까이 빠지다가 그나마 아래꼬리를 달았는데 장대양봉 하단에서 정확히 아래꼬리를 달았죠. 지난번에는 이 장대양봉 중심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었고요. 근데 강하게 빠지고 반등이 약하게 며칠을 반등을 일주일 이상 반등을 하는데 반등의 힘이 약하다. 그러면 다시 빠질 수 있다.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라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그래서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반등이 세게 나와줘야지 반등이 약하게 시간이 지나면 그 힘이 소멸되고 반등의 힘이 소멸되고 다시 빠질 수 있다는 부분 기억하시고요. 봉중심 급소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 영상 참조하시고요. 특히 초보자분들은요, 캔들 거래량 이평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 매매, 단타 매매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장이 약할 때는 장기 투자하는 장이 아니죠. 단기 매매, 단타 매매 해야 되는 장이고요. 장이 약할 때 단기 매매, 단타 매매 해야 되는데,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캔들 거래량 이평선이에요. 초보자분들은 캔들 거래량 이평선을 익히고 그 다음에 기법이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캔들 거래량 이평선 자체가 기법인데 그게 기초가 완전히 다져져야 좀 더 정교한 기법이 좀 들어가는 건데, 테크닉을 앞세우면 안 되고 기본기를 먼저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캔들 거래량 이평선 강의 따로 분류해 놨으니까 꼭 보시고요. 그 다음 급등주 보면은 제가 화살표 3개 이상 뜬 급등주가 장중에 이미 5% 10% 올랐어도 그 이후에도 단타 기회가 많이 나오고 또 다음날 다다음날에도 단타 기회, 단기 매매 기회가 많이 나오는데 화살표 신호 만드는 법 그리고 실시간 검색하는 법 여기 있으니까 꼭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과 수익을 빕니다.